도시의 중심과 최고의 하늘이 만나는 새로움, 성공 비즈니스와 성공 투자가 공존하는 놀라움, 업무와 휴식이 하나 되는 특별함까지 안산이 꿈꾸던 성공 비즈니스를 이루는 새로운 랜드마크 오피스가 옵니다. 도시와 도시를 막힘없이 빠르게 잇는 지금은 연결의 시대. 안산을 넘어 서울 수도권 어디든 있는 더 하이클레어 안산이라면 누구보다 더 빠른 성공으로 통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안산시청을 중심으로 수많은 공공기관과 기업이 밀집되어 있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편리하고 쾌적한 인프라, 대규모 주거단지가 인접해 있는 직주근접 환경, 그리고 안산의 미래를 이끌 눈부신 비전까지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도시의 가치를 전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밖으로는 안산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초고층 하늘의 자부심을, 안으로는 원스톱 상업시설과 여가시설, 넉넉하고 쾌적한 지상 주차 공간, 높은 공간 효율성과 기업의 특성에 맞는 공간 설계, 그리고 다양한 휴게 공간과 무상옵션 프리미엄까지 더 하이클레어 안산은 업무의 편리함과 효율은 물론 직원들의 애사심까지 높여주는 특별한 오피스입니다. 안산 비즈니스의 중심을 넘어 핵심이 될 단 한 곳. 안산시청 앞 압도적 오피스 더 하이클레어 안산.